시리야. <clears throat> 시리야.
오늘은 아이두젠 청주점으로 텐트를 구경하러 갑니다. 지금 배터리 칠십삼 퍼센트 정도 있고 백삼십 몇 킬로야? 삼 킬로미터 나오네요. 거의 물 먹자, 물. 아이 착해. 응? 그거 앉아있어. 가자 가자. 네, 이제 십 분 남았어, 십 분. 모여있는 데라고 하더라고.
반타곤이네.
블랙이 딱 있어서 그런가 블랙이 제일 이쁜 것 같다. 반타곤.
그것도 옥타곤.
아, 낮구나. 확실히. 음. 내 키에 딱, 내 키가 딱이네. 이거는 좀 낮다고 했어. 내 키에 머리가 다 차나 지금.
어.
여기 끝에 서면.
음, 좀, 근데 저거랑 비교했을 때 좀 답답하다.
그지?
이게 반타곤인가?
어, 이게 저쪽에 있는 검은색이랑 똑같은 반타곤. 확실히 높긴 높다.
도킹은 또 따로 사는 거잖아. 이건 완전 크지.
오빠가 한번 이렇게 들어가 봐. 매머드. 그래, 확실히 높아. 개방감은 진짜 크니까 좋다.
어, 좋다.
그지?
응.
확실히 큰 게 좋긴 하다. 천장도 진짜 높다. 근데 이거 혼자 필 때 안 힘든가?
이거는 진짜 한 네 명 앉아도 되겠네.
응,
네다섯 명. 네 명 앉아도 되겠네, 네 명.
응,
그러니까 써있는 게 이거는 사, 오인용이라고 써있긴 하더라고.
어,
유튜브 봐도. 근데 방수 효과가 이거 옥타곤 매머드보다 반타곤이 방수는 더 좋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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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만약에 방수 그걸 안 쳤을 때를 생각해보면. 이렇게 도킹은 손잡이 안에 해도 되고 여기 앞좌석에 거의 많이 해서 저희는 앞좌석에 할 생각이고, 이 도킹 추가가 얼마랬지?
도킹이 뭐야?
이거 도킹 텐트
아,
이렇게 자석, 자석으로 붙였는데 이거는 구천구백 원이래요. 하, 저희는 블랙 색상에 꽂혀서 무조건 블랙을 사고 싶긴 한데 이 옥타곤 맥스가 반타곤이랑 차이점은 여기가 벨크로라는 거. 그래서 여기로 외풍이 좀 들어올 수 있어서 추가로 커버는 필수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비 오면 붙이는 우레탄 창은 뭐 두 장을 해도 되고 네 장을 해도 되고, 그거는 기본이 아니라 이제 옵션이라 추가 금액이 붙고, 저희는 요거는 지금 당장은 할 생각이 없어서 여기 쉘터랑 도킹 텐트로 가격을 한번 뽑아봤어요. 이 가림막 보면 밖에서 이렇게 벨크로로 하는 건데 요거는 기본 이제 풀 패키지로 하면 네 장이 다 들어있대요. 이렇게 가림막 전이. 지금 남편은 인터넷이랑 가격을 열심히 <laughs> 비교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좀 많이 사?
식으로 앞에 타프 형태도 가능해요.
음,
음,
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내면이 다 막혀요.
음,
보시면 뒤쪽에 도킹 커넥터 한 이 부분까지도 들-, 뒷모습이 들어가요. 그렇게 되시면 얘는 앞뒤로 타프가 가능한 거예요.
아,
도킹 커넥터에 빗물이 셀 일이 없는 거예요.
아, 풀이야.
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
어, 이게 풀?
음, 풀.
검은색으로 하시게 되면 네, 이렇게 검은색의 느낌은 이렇게 들어가요.
음,
아래에서 봤을 때 이렇게. 그러니까 생각보다 활용도가 없죠.
음,
이렇게 그늘막 아래서 하셔도 되고 추울 때는 이게 굉장히 유용해요.
음, 음.
그리고 이제 하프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, 그냥.
음.
정말 아예 딱 반.
음.
음,
이렇게 보셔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비, 정말 비만 딱 막아줄 수 있다.
외풍이 안 막아지겠구나.
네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.
음.
그래서 이제 날 추워질, 날 추워질 때까지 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그래서 풀 커버가 낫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음,
하실 때는.
음.
왜냐하면 하프 쓰셨다가 이거로 많이 넘어오세요.
음.
음. 아, 그래서 인터넷에 완전 풀로 막 뭐 중고나라 같은 데 나와 있는 게 백만 원에 파는 사람들이 풀까지 다 했을 때구나.
풀, 풀로 무조건 많이 넘어가세요.
음.
일단은 이거는 커버는 일단은 필요가 없고, 일단 해보고 만약에 우리 겨울이든 뭐든 해서 어, 그, 어, 그때 가서 사면 되지.
음. 아, 그래도 되지. 음.
비 대비는 꼭 하셔야 돼요. 왜냐면 혹시 비 많이 오면 저거 생활 방수만 돼요.
음. 음.
아니요, 아니요. 저희가
요게 반타곤이고 요게 옥타곤MAX. 이게 매머드인 것 같아요. 제일 큰 거.
받아봐도 오래 걸리지 않아요.
배터리 십일 퍼센트 남았다. 응. 거의 세 시간 걸렸지, 우리.
응. 한 시, 한 시에 출발해서 지금까지. 나 운전만 한 여섯 시간 한 것 같아.